오늘은 맛있는 김치찌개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후곡마을 6단지 상가에 상당히 가성비 좋은 식당이 있다고 해서 방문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식당은 작년부터 꽤 인기가 있어서 전국적으로 많이 생긴 곳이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전 최근에 알게 되어서 찾아봤더니 고양시와 파주에 지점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인 후곡마을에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따뜻한 밥상인데요. 도화공원 바로 앞에서 위치해 있기도 합니다. 비가 살짝 내리는 날 방문하였는데 김치찌개 먹기 좋은 날씨였습니다. 주차는 할 데가 아파트밖에 없습니다. 영업시간은 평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입니다. 상가 건물 지하에 위치해 있어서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올해 2월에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내부가 꽤 넓고 깔끔합니다. 거의 오픈런을 하였는데 포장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김치찌개 단일 메뉴에 사리 추가 가능합니다. 따스한 밥상에 대한 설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고 따뜻한 지역 공동체네요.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셀프로 처음부터 필요한 것들 다 챙겨가야 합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좋습니다. 밥이랑 숟가락, 젓가락, 앞접시 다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추가해서 직접 만들어 줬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반숙으로 맛나게 부쳐줬습니다. 유일한 반찬인 콩나물 무침도 먹을 만큼 가져왔습니다. 따뜻한 밥상에 김치찌개 1인분이 보기 좋게 나왔습니다. 1인분이지만 양이 넉넉해 보이고요. 김치찌개에 고기도 꽤 들어가 있고 사리도 반 개만 추가 가능해서 주문하였습니다. 라면 사리 주문하니까 육수 더 부어주셨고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4,000원으로 푸짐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팔아서 남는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성비 좋은 식당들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김치찌개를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맛을 봤습니다. 김치찌개가 기대 이상으로 맛있습니다. 국물도 좋고 라면 사리도 좋고 김치도 괜찮습니다. 밥도 무한 리필이어서 배부르게 식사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김치찌개에 고기도 꽤 들어가 있고 두부랑 떡사리도 있습니다. 뭐 하나 부족할 게 없는 김치찌개입니다. 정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포장해 가시는 분들 마음이 이해가 되었고요.
고양시야 파주에 지점들이 꽤 있으니까 김치찌개 먹으러 가볼 만한 따뜻한 밥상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